근데 이거 테이프를 조심 열어보겠습니다.
야, 근데 진짜 영상을 찍고 있는 거야?
택배 깡.
언박싱.
과연 뭐가 왔을까요? 오, 징그러워.
윤활이 왔어요.
오늘은 구름 발생 실험을 해볼 거예요.
검전기.
아, 검정이 별로 떠올리고 싶지는 않긴 한데.
나도 나도. 마찰 저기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불나는
빨리 가져간다.
오. 뭐, 뭐가 일어나는데?
왜? 움직이잖아. 어디가?
오! 보이십니까? 어, 올라갔어. 내려갔어.
만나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네. 오늘은 구름 발생 실험을 해볼 거예요.
한번 해봐봐. 무슨 원리로 일어나서 일어나는 열어 열어. 어, 무서워.
아니 아니 빨리 열어 빨리 열어.
딸까?
오, 뭐 생겼어?
어떻게 돼? 압축기가 아니고 공기 빼는 거야. 진공 상태로 만드는 거야.
아, 그 커지는 거 아니에요?
Yes.
폭발이 커지는 거.
해보면 안 돼요?
아, 우리 집에 초코파이 완전 많은데.
맞다 맞다.
서연이 초코파이 있어요.
어?
뜯어서 넣었죠.
있는 거야?
어.
터지는 거 아니야?
자, 여러분! 보세요, 지금.
도전.
과연? 오! 뭔데?
안 되는데?
지금 올라가고 있잖아. 지금 봉지 안 보여?
아.
보여 보여 보여.
잠깐만. 터질까 말까?
엄청 빤빤하지 않아 지금?
와. 시시하게. 아니, 이거 홍지가 어그로가 되잖아.
어.
과연. 시험 데이예요.
응, 아니야.
네, 오늘 부력 실험 할 거예요.
응, 아니야.
오늘은
뜨는 물체와 뜨지 않는 물체라고 되어 있는데 같은 무게의 알루미늄 호일 두 장이에요. 근데 그 두 장 가지고 하나는 배 모양을 만들고 하나는 완전 꾸겨가지고 집어넣었더니 이러한 현상을 발견했어.
와우. 이 현상은 왜 관찰된 것인지 자기의 생각을 구체적으로 적어보세요.
아니, 얘는 구멍이 뚫려 있으니까.
뭐 어디 구멍이 뚫려 있는데? 거기 구멍 없어.
아니, 왜 먹었어?
통째만 먹어.
항상 부력은 중력 방향.
아니, 삼분의 이.
아니, 됐잖아.
두 번, 사, 그건 삼분의 일이잖아.
삼분의 이. 시연이면은 누가 떠올려야 돼. 자.